오늘 하루도 지치고 힘드신가요? 괜찮아요. 다 잘 될 거예요. 상처받은 마음을 누가 알아줄까요? 괜찮아요. 누구나 상처를 받아요. 나 자신을 사랑해주고 응원해주면 이 시간도 기억 속에서 멀어집니다. 하지만 당신은 잘 될 거예요. 또 다른 힘든 일이 와도 묵묵히 받아들이고 앞으로 나아가 봅니다. 인생의 정답은 없잖아요. 가끔 폭풍, 안개, 눈이 너를 괴롭힐 거야. 그럴 때마다 너보다 먼저 그 길을 갔던 사람들을 생각해봐. 그리고 이렇게 말해봐. 그들이 할 수 있다면 나도 할 수 있어라고. 나의 생애를 객관적으로 회고해보면 특별히 행복했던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나 여러 가지로 잘못이 많았지만 불행했다고 말할 수도 없어요. 지나치게 행복과 불행을 따지는 것은 아주 어리석은 일이에요. 순간은 지나가도록 약속되어 있고 지나간 모든 것은 잊혀지기 마련입니다. 어차피 잊혀질 모든 만사를 안고 왜 굳이 이렇게까지 힘들어하며 사냐는 게 아닙니다. 어차피 잊혀질 테니 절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인생에서 최선만 있는 건 아니에요. 최선이 안 되면 차선이 있고 차선이 안 되면 차차선도 있는 법이에요. 그래서 끝까지 가봐야 하는 게 인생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 너를 좋아할 수는 없어. 너도 싫은 사람이 있듯이 누군가가 너를 이유 없이 싫어할 수도 있어. 그렇다고 해서 내가 달라지는 것은 아니야. 그런 상황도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해. 항상 너는 너로서 당당하게 살아가야 해. 나침반과 인생 나침반 바늘은 정확한 방향을 가리키기 전에 항상 흔들려요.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흔들리고 있는 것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언젠가는 바른 방향을 가리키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큰 슬픔이 거센 강물처럼 내 삶에 밀려와 마음의 평화를 산산조각 내고 가장 소중한 것들을 내 눈에서 영원히 앗아갈 때면 내 가슴에 대고 말하라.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어요. 세상의 모든 것을 얻거나 잃은 기쁨과 절망의 순간에도 이것 또한 지나가는 한순간일 뿐 지나간 길을 되돌아보면 희미한 기억 속에 불과한 한순간인데 그때는 왜 그렇게 죽을 것 같이 힘들었을까요? 어차피 이것 또한 지나가는 한순간일 뿐, 이 시간을 견디다 보면, 이 한순간을 견디다 보면 이것 또한 지나가 있는 담담한 자신을 보게 될 거예요. 당신은 누구보다 사랑스럽고 귀한 존재예요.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무조건 잘 될 거예요. 지금 이 순간 한 걸음만 더 걸어볼까요?